안녕하세요. GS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부안군 변산면 대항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새만금 교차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이 좋고 인근으로 개발 호재가 있어 집가 상승이 예상되는 곳으로 투자용으로도 좋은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은 813제곱미터, 약 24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온천지구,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만금 남북 일축도로 새만금 교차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 인프라가 매우 좋습니다. 차량으로 약 10분 거리에 변산해수욕장이 자리하고 있어 레저와 휴양, 관광까지 즐길 수 있어 전원주택단지로 제격이며 투자 가치도 매우 클 것으로 보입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으며 주변이 트여 있어 채광이 좋은 곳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새만금 관광단지 인근에 위치한 곳으로 본 토지 큰 도로 건너편으로는 변산 온천수를 활용한 63,576제곱미터 부지에 6성급 호텔과 워터파크, 워터레일을 갖춘 800억 예상 규모의 새만금 스파월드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또한 부안댐 하류의 직소촌 일대에 최신식 복합 야영시설을 갖춘 에코테인먼트 사업을 위한 하천 정비 사업이 진행 중에 있고, 부안댐 바로 아래 하류인 직소촌은 암벽등반, 산악 활동장과 카누, 카약, 계류장 등 수상 레저 체험장, 수변테크, 출렁다리를 포함한 탐방로 등을 설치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추후 이런 개발 호재에 따라 집가 상승이 기대되는 곳으로 전원주택이나 펜션 등을 지으시기에 좋은 곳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부안군 변산면 대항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평당 90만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전이며 토지 면적은 813제곱미터, 약 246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온천지구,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지적도상 도로 전면은 세로 한 면이며 지역 높이는 평지, 지형 형상은 부정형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